2513번째입니다. 강대강, 깡대깡, 강대강. 세상에 누가 지고 싶겠냐? 서로가 이기는 게 지상과제인 한 세상은 강대강에서 깡대깡 거쳐 강대강까지 갈 것을. 이기면 뭐하고 지면 뭐하냐. 남은 앙금이 원한되어 다 태워버릴 것을. 세상은 이제 뭘 해도 지면 큰일 나는 걸로 알게 됐다. 한 번 지면 한 번 밀리면 끝장이라는 생각인 거다. 백성들 눈엔 있는 집 자식들끼리 좀 더 호사스럽게 먹고 가지려고 용쓰고 떼쓰는 걸로밖에. 그러니 백성들 낄 틈은 없다. 물론 끼워주지도 않고 끼워봤자 초전 박살날 테고 어차피 이놈 주머니에서 저놈 주머니로 이동만 하는 것을. 경음 세상에서 격음 세상으로 백성들에겐 오로지 더 시끄러울 뿐. 세상에 누가 지고 싶겠냐? 서로가 이기는 게 지상과제인 한 세상은 강대강에서 깡대깡 거쳐 강태강까지 갈 것을. 이기면 뭐하고 지면 뭐하냐? 남은 앙금이 원한되어 다 태워버릴 것을.